안녕하세요. 이 세상의 모든 사건, 사고, 이슈들을 영상 하나로 정리해드리는 이슈 유튜버 방구석TV 빵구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GS25가 홍보용 포스터에서 남성 혐오 표현들을 사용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시작하기 전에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가지 공부를 하고 가실게요. 남초의 쓰레기 커뮤니티로 일베가 있다면 여초 쓰레기 커뮤니티는 바로 메갈리아입니다. 메갈리아란 그럼 무엇일까요? 메갈리아는 여성 혐오를 그대로 남성에게 돌려준다는 미러링을 하는 커뮤니티인데, 지나치게 남성 혐오적이고 페미니즘 운동이라는 명목하에 성희롱과 범죄에 가까운 행위를 저지르는 집단입니다. 즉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일베와 메갈은 상종도 말아야 할 쓰레기인 겁니다. 다음 공부하실 것은 바로 이 메갈들의 손 모양인데요. 자기들의 소속을 밝히는 마크에 떡하니 저 손 모양을 넣어놨습니다. 이 손 모양의 뜻은 한국 남성의 소중이가 이만큼 작다고 놀리는 뜻으로, 동그라미 치신 곳을 보시면 한국 남성들의 소중이 길이는 6.9cm이며 3초면 토끼 마냥 끝난다. 함몰 갈 자세의 뜻은 함몰된 갈색 남자 소중이, 이렇게 저급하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메갈들의 저 손 모양을 잘 기억하시고 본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5월 GS25는 캠핑 관련 물품을 할인하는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이 포스터에 앞서 설명드린 메갈리아를 상징하는 손 모양이 삽입되어 있었던 것이죠. 문제의 포스터입니다. 무엇이 남성 혐오 논란인지 아시겠나요? 남자의 소중이를 비유한 소시지를 향한 손의 모양과 배치가 메갈리아 손가락 모양의 의미와 일치하면서 논란이 된 겁니다. 물론 캠핑에 가면 소시지를 숯불에 구워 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억지 논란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조금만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애초에 소시지는 꼬치나 포크, 젓가락을 이용해서 먹습니다. 게다가 포스터에는 소시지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걸 보면 상당히 뜨거운 모양인데 누가 미쳤다고 저걸 손가락으로 집어먹습니까? 캠핑 가서 저러면 손에 물집 다 잡혀서 아픕니다. 아파요. 게다가 우리나라가 무슨 인도처럼 손으로 밥 먹는 문화를 가진 것도 아니죠. 다시 포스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캠핑을 가서 김이 나는 저 뜨거운 소시지를 굳이 포크랑 젓가락을 놔두고 손에 물집 잡히는 것을 감수해가면서까지 손으로 집어먹는다. 소시지가 남성 소중이를 비유했다는 것은 억지라고 쳐도 저 포스터를 만든 사람은 캠핑 가면 소시지를 손으로 집어먹고 삼겹살도 손으로 집어먹고 찌개도 손으로 떠먹고 술도 손으로 받아서 먹나 봅니다. 다시 말해서 저 남성을 혐오하는 손 모양을 굳이 집어넣을 필요가 없는데 포스터에 억지스럽게 집어넣었기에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 또한 영어에도 숨겨진 뜻이 있다고 하는데요. 영어의 끝부분을 밑에서부터 읽으시면 MEGAL, 즉 메갈이 됩니다. 이건 어찌 보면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학창시절부터 영어 문법이란 문법은 다 배웠으니 금방 이상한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충 해석해보자면 감성적 캠핑 하나쯤 있어야 하는 아이템, 뭔가 매끄럽지가 않죠. 콩글리시입니다. 올바른 문법으로 다시 쓰자면 must have emotional camping item 이라고 쓰는 게 맞죠. emotional camping이 아이템을 수식해줘야 하니까요. 이를 다시 해석해보자면 하나쯤 있어야 하는 감성적 캠핑 아이템, 이게 더 매끄러운 뜻이 됩니다. 뭐 이 영어 논란은 애매하고 좀 억지스러운 부분도 있으니 일단 설명만 드리고 패스! 남성 혐오 논란이 뜨거운 감자가 되자 포스터 담당자는 부랴부랴 수정을 하는데요. 이것도 얼탱이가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문제의 손 모양과 소시지는 사라졌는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죠. 뜬금없이 밑에 달과 별 3개가 추가됩니다. 전에 포스터와 비교하면 없던 게 분명히 생긴 겁니다. 이게 또 이상한 점이 뭐냐면 포스터의 캠핑장 사진과는 굉장히 이질적으로 귀여운 그림 형식이고 달이 있을 만한 밤하늘도 아닌 풀밭 한가운데인 땅에 달과 별이 있다는 겁니다. 애초에 포스터가 남성 혐오 논란이 되면서 포스터를 수정해서 다시 올리기에도 정신이 없었을 겁니다. 근데 이런 달과 별 모양을 정신없는 와중에 시간과 공을 들여서 추가했다는 점에서 포스터 담당자가 명백한 의도를 가지고 집어넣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저 달과 별이 뜻하는 게 뭐냐? 바로 여성 우월주의 단체인 관악 여성주의 학회의 마크입니다. 아니, 포스터 담당자는 그렇게 논란이 되는 와중에도 자기가 메갈이라고 티를 못 내서 안달입니다. 이 정도면 메갈에서 저 담당자한테 표창장 하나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담으로 가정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포스터 담당자가 만약에 일베였다면 어떤 포스터가 나왔을까요? 바로 이 포스터입니다. 네, 상당히 역겹죠? 여성 혐오가 바로 생각나는 그런 포스터입니다. 일베의 손 모양과 여성의 소중이를 비유한 전복, 그리고 일베 스펠링이 담긴 영어, 하단에 일베 마크까지 완벽한 삼위일체가 이루어진 여성 혐오 포스터이죠. 다시 말해서 현재 GS25의 포스터도 일베 포스터와 똑같이 남성 혐오를 했다고 보면 됩니다.
이러한 논란에 남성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바로 불매운동 조짐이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실제로 지금 보여드리는 불매 포스터는 논란이 된 지 불과 2일 만에 제작이 된 포스터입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편의점 자체는 레드오션 시장입니다. 주변에 널리고 널린 게 편의점이죠. 우리나라의 편의점이 GS만 있는 것도 아니고 CU, 세븐일레븐, 미니스탑, 기타 등등등등등 대체제들이 충분하기 때문에 불매운동이 시작된다면 후폭풍이 엄청날 겁니다. 실제로 현재 대중들의 힘을 여실히 보여준 사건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바로 동북공정과 역사 왜곡 논란으로 320억 원을 투자한 조선구마사 드라마도 엎어버렸으니까요. 아마 GS25는 지금 똥줄 무지하게 탈 겁니다. 이처럼 논란이 거세지자 하루가 지나고 5월 2일 GS25는 사과문을 올리는데요. 입장문 전문입니다. 어쩌고 저쩌고 너무 길어서 중요한 부분만 보시자면 고객님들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의견을 수렴하여 디자인을 수정하여 게시. 아, 고객들이 오해해서 밑에다가 달과 별을 집어넣으셨구나. 그 큰 뜻을 제가 감히 헤아리질 못했습니다. 네티즌들은 GS25에 그냥 오해였다, 이렇게 발뺌식 사과문과 더욱 교묘하게 남성혐오 메시지를 숨겨둔 GS25의 행동에 더욱 분노하게 되죠. 여담을 잠시 하자면 사과문의 필수 요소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을 잘못했고 반성을 하고 있는가. 근데 GS25는 이 두 가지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오해였다, 이렇게 은근슬쩍 넘어가 버립니다. 무엇이 잘못인지 반성은 하는지 해당 담당자를 문책하고 징계를 줄 것인지 이런 언급은 1도 없이 그냥 오해입니다. 이러니 역풍을 맞지 안 맞겠습니까? 이러한 역풍에 GS25는 화들짝 놀라며 2차 사과문을 올리는데요. 2차 사과문 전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어쩌고 저쩌고 너무 길어서 중요한 부분만 보시자면 고객님들께 불편을 드릴 여지가 있는 이미지라고 판단하여 즉시 디자인을 수정. 네, 변한 게 없이 똑같습니다. 남성 혐오를 상징하는 손 모양을 사용한 것에 대한 내용은 쏙 빼놓고 구구절절 고객님들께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 GS25는 이렇게 해명이 아닌 변명만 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논란이 줄어들 전망은 없어 보이네요. 제 생각을 조금 보태자면 이 논란이 주말에 터진 만큼 아직 높으신 분들의 귀에는 들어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주동자들이 자기들 선에서 조용히 해결하려고 발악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왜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냐고요? 높으신 분이 참여한 대기업의 사과문이 저렇게 졸렬하지도 않을 테고 사과문 자체에 GS25의 대표 혹은 책임자 이름이 없이 단순히 GS25 올림 이렇게 써있는 상황도 의심스럽습니다. 이거 월요일에 회사가 어떻게 발칵 뒤집어질지 너무 기대되는 사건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볼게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남성 혐오 페미니즘 단체를 홍보하기 위해 자기 일터를 희생시킨 문제의 담당자 때문에 기업 전체 이미지에 먹칠을 한 사건입니다. 또한 저는 궁금한 점이 GS 정도의 대기업의 정보력으로 남성 혐오 논란이 지금 한창 시끄럽다는 것을 몰랐다는 것도 이상합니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사회적인 이슈를 파악하고 혹여나 그 논란에 말려 들어갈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기업의 홍보 마케팅팀의 책무입니다. 근데 저 논란의 포스터를 반려하지 않고 그대로 홍보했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과거에 일베 손 모양 논란으로 시끄러웠을 때 모든 기업들이 일베 손 모양과 비슷한 OK 사인을 사용하지 않았던 분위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면 GS25의 행동은 더욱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번 사건은 포스터 담당자 개인의 일탈이자 무능했던 GS25 마케팅 홍보팀의 환장의 콜라보가 아닌가 싶습니다. 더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5월 1일에 논란이 발생해서 이틀 만에 불매운동까지 일어났는데 5월 3일 월요일이 GS리테일의 기업 설명회입니다. 일시 2021년 5월 3일 참가 대상자 국내 주요 투자자. 네, 참 성공적인 기업 설명회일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GS25의 남성 혐오 사건 세 줄 요약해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쓸데없이 감미로운 클로징 음악 듣고 가시죠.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